눈 뜨자마자 스마트폰부터 집어드시는 분들, 지하철 출퇴근길에서도 스마트폰을 놓지 못하시고 심지어 화장실 변기 위에서도 스마트폰을 놓지 못하시는 분들, 잠깐이라도 스마트폰이 없어지고 안 보면 불안하신 분들, 오늘은 이렇게 도파민의 뇌가 아주 푹 절여지신 분들을 위해서 도파민에 절여진 뇌 회복시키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뇌가 이렇게 도파민에 절여진 게 하루 이틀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우리도 문제의 심각성을 자주 느낍니다. 야, 나 진짜 요즘에 뭐 집중도 하나 30분 집중을 못하겠고 자꾸자꾸 까먹고 맨날 스마트폰 하다 보니까 손목이나 목도 아프고 문제는 느껴. 근데 개선이 안 돼. 왜 이렇게 이 스마트폰 중독은 개선하기가 어려울까요? 바로 우리의 본능과 맞닿아 있어서 그렇습니다. 인스타브레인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변 환경에 대해 더 많이 알수록 생존 확률이 높아진다의 결과로 자연은 우리에게 새로운 정보를 찾아 헤매게 하는 본능을 심어주었다. 이러한 본능에 작용하는 뇌의 물질이 무엇인지는 아마 추측할 수 있을 것이다. 당연히 도파민이다. 뭔가 새로운 것을 학습할 때 뇌는 도파민을 분비하며 도파민은 우리가 더욱 잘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뇌는 단지 새로운 정보만을 찾는 게 아니라 환경과 사건에서도 새로움을 원한다. 뇌에는 도파민을 생성하는 세포가 있는데 이 세포들은 오로지 새로운 것에만 반응한다. 인류가 현대 문명을 누리면서 살아온 시간보다 원시시대의 인류로서 살아온 시간이 훨씬 더 길잖아요. 그런데 이 원시시대 때는 새로운 정보를 많이 아는 게 생존에 도움이 됐습니다. 어떤 풀이 독초인지, 병에 걸렸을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짐승은 어떻게 사냥해야 되는지, 이런 새로운 정보를 아는 게 생존에 도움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걸 만날 때 도파민이 분비되는 우리 뇌 나름의 보상 체계가 확립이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은 어느 정도까지는 알아야 되는데 뭐 추가적인 정보를 막 새롭게 더 많이 안다고 생존 확률이 올라가고 그러진 않거든요. 정보를 모른다고 해서 생존 확률이 떨어지진 않아. 근데 문제는 본능과 보상 체계는 남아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우리가 인스타, 유튜브 이렇게 스크롤만 해보면 새로운 정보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걸 볼 때마다 도파민이 분비가 되니까 우리가 호르몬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즉, 뇌가 작용하는 거다 보니까 도파민에 절여진 뇌를 회복시키는 게, 개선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개선을 포기할 순 없잖아요. 맨날 10분도 집중 못하고 스마트폰 없으면 불안하고 이러고 살 순 없잖아요. 그러니 개선책, 해결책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요, 흑백입니다. 아주 간단한 솔루션인데요. 뭐냐면 우리가 정보를 보는 게 스마트폰에서 들어오는 게 새롭고 재미있으니까 그걸 보면 도파민이 뿜뿜하는 거지 않습니까? 바꿔 말하면 이걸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가 매력적이니까 우리가 끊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럼 간단합니다. 유입되는 정보의 매력도를 떨어뜨리면 돼요. 매력도를 떨어뜨리는 방법이 뭐냐? 그 정보를 흑백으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알리 압달이라고 영국의 구독자 600만 명 넘는 생산성 유튜버가 있어요. 기분 리셋이란 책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컨텐츠를 제가 보는데 컴퓨터 화면을 흑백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러면 딴짓거리 하는 시간이 줄어든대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나 스마트폰 화면을 기본 설정을 항상 흑백이 되도록 바꿔봤거든요. 흑백이 되는 순간 좀 보기가 싫어져요. 뭔가 평소 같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궁금한 것도 흑백인 순간 자극도가 덜해진달까? 덜 매력적이 돼요. 우리 음식도 뭐 떡볶이 같은 사진 이런 거 빨간색 국물, 빨간 국물 느낌이 쫙 보여야지 입맛도 당기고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떡볶이가 검정색이면 어때요? 먹물 떡볶이라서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아무튼 뭐냐면은 색깔이 사라지면은 기본적으로 매력이 좀 없어져요. 우리가 정보를 흑백으로 전환하는 순간 시각적 자극이 줄어들기 때문에 정신적 보상이 덜해져서 절제력이 조금 향상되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다룬 적이 있는데요. 제 스마트폰과 컴퓨터는 기본 옵션이 흑백 화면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떻게 흑백으로 바꿀 수 있는 거냐. 여러분의 핸드폰, 컴퓨터 기종이나 사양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일단 방법은 한번 알려드릴게요. 갤럭시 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설정에 들어가세요. 설정에 들어가면 접근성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시각 보조가 있어요. 시각 보조에 색상 보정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색상 보정에 들어가서 흑백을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내가 방금 들어갔던 그 경로 다시 들어가서 흑백을 끄기 전까지는 흑백이 유지가 됩니다. 아야, 근데 핸드폰 컬러로 봐야 할 일도 분명히 있을 건데 그거 맨날 그렇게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매번 흑백을 해제하고 있냐. 사실 번거로워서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해제하는 게 어려운 걸 어려울수록 우리가 안 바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낭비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물론 우리가 컬러로 봐야 할 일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컬러로 핸드폰 봐야 할 땐 어떻게 하면 되냐. 방금 전에 들어갔던 메뉴 있죠? 갤럭시에서 설정, 접근성, 시각 보조, 색상 보정 여기 들어가서 색상 보정 바로가기라는 단축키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 놓으시면요. 핸드폰이 있을 때 핸드폰 밑에 화면 우리가 보통 한 손으로 하면은 갤럭시 기준으로는 프로그램이 꺼지거든요. 어플이 꺼져요. 근데 두 손가락으로 끌어올리면 컬러가 바로 바뀌어요. 바로 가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을 쉽게 바꿀 수 있도록 해 놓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안 해놓고 그냥 흑백으로 두는 게 더 도움 될 겁니다. 아니면 나는 상시 흑백은 좀 그렇고 평상시엔 컬러로 뒀다가 업무할 때 혹은 자기 전에 이럴 때만 흑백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갤럭시에 모드 및 루틴이라고 있습니다. 갤럭시 폰에서 검색창 여셔서요, 모드 및 루틴이라고 쳐보세요. 거기에 보면 뭐 수면 모드, 업무 모드 이렇게 다양한 모드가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의 커스터마이징된 모드를 만들 수도 있어요. 업무 모드는 뭐든 모드를 하나 선택하고 나면 들어가면 기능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기능 선택에 들어가면 다른 동작이란 메뉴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동작 추가란 버튼이 있습니다. 동작 추가에 들어가시면 흑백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업무 모드를 설정할 때만 혹은 다른 모드, 특정 모드를 설정할 때만 흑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갤럭시 기준이고요. 아이폰은 어떻게 하냐? 설정에 들어가면 손쉬운 사용이 있고요. 손쉬운 사용에 들어가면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가 있고 거기 안에 들어가면 색상 필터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방금 알려드린 방법으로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핸드폰을 흑백을 기본으로 둬보세요. 딴짓거리 하고 싶다가도 볼맛이 떨어진다 해야 되나? 물론 이것도 익숙해지면은 흑백으로 웹툰을 보고 있는 놀라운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근데 확실히 시간 빈도가 줄어들긴 합니다. 딴짓거리 하는 시간이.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컴퓨터도 화면 바꾼다 그랬잖아요. 컴퓨터는 어떻게 흑백으로 바꾸냐? 윈도우 컴퓨터 기준으로만 설명드릴게요. 윈도우 키랑 알파벳 U 있죠? U. 이걸 같이 눌러보세요. 그러면 접근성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집니다. 윈도우 11 기준입니다. 여기서 접근성 들어가면 색상 필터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서 회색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이 흑백으로 바뀌어요. 근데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핸드폰은 그렇다 쳐. 컴퓨터는 컬러 작업할 일도 있고 컬러로 볼 일이 정말 많은데 언제 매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내가 흑백 컬러로 바꾸고 있어야 되냐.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런 핑계 대면서 컬러로 그대로 쓸 것 같아서 그런 핑계 댈까봐 다 기능을 알아왔습니다. 방금 접근성에서 색상 필터 들어가서 흑백으로 바꿨잖아요. 여기에 색 필터용 바로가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설정을 해두시면요, 이제부터는 윈도우 키와 컨트롤 키 C 이렇게 세 개를 따다닥 누르면요, 바로바로 컬러와 흑백이 바뀝니다. 윈도우 컨트롤 C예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보를 소비하는 전자기기 화면을 흑백을 기본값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흑백에서 빨리 벗어나는 단축키도 설정하지 마세요. 그래야 귀찮아서라도 컬러로 안 바꾸고 인스타 안 보고 유튜브 안 보고 귀찮아서라도 핸드폰 인터넷 서핑 덜 할 겁니다. 이렇게 흑백으로 바꿔서 들어오는 정보의 매력도를 낮추는 것이요, 의지력이 아니라 환경을 바꿔서 자연스럽게 도파민과 스마트폰을 절제하는 방법입니다. 도파민에 절여진 뇌 회복하는 두 번째 방법, 바로 죽음 상상입니다. 이건 뭔 소리냐? 죽는 순간을 가정해 보라는 거예요. 무기가 되는 스토리의 저자 도널드 밀러가 쓴 되는 사람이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의미 있는 인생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추도사를 써보라고 말해요. 책에서 뭐라고 말하냐? 의미 있는 삶의 스토리를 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인생의 마지막을 맞았다고 생각하고 그동안 살아온 나를 돌아보며 있었던 일들을 써보는 것이다. 우리가 여러분 죽는 순간 과거를 돌이켜본다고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반복하고 있는 행동보다는, 그리고 내가 이전에 했던 실수들을 좀 다르게 하고 싶은 것, 다르게 살고 싶은 포인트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죽는 순간에 가서 지금을 돌아봤을 때 야, 내가 27살 때, 42살 때 그렇게 스마트폰에 중독돼서 도파민에 절여진 삶을 살기를 너무너무 잘했어. 30분도 집중 못하고 매번 인스타를 켰지만 아유 나 새끼 기특해 기특해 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니겠죠. 그래서 책 아까 소개해드린 되는 사람에서 뭐라고 말하냐? 자신을 위한 추도사를 써라. 자신이 죽었을 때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해주길 원하는지 상상해서 써보고 매일 아침 그 추도사를 읽고 하루를 시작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야지 인생의 마지막 날을 사는 느낌으로 보람차게 절제력을 발휘하며 좋은 방향으로 인생을 꾸며갈 수 있겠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비슷한 이야기를 다른 책에서도 합니다. 세상은 고통이다. 하지만 당신은 고통보다 강하다라는 책에서는요, 우리가 인생을 바꾸기 위해선 의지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 의지력이란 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끈기 이런 게 아니라 영속적인 의지력이 있어야 한다. 그 영속적인 의지력은 어디서 오냐? 방금 우리가 생각한 죽음을 상상하는 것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책에서 이렇게 말해요. 역설적이게도 진정한 삶에 대한 깨달음은 삶의 마지막 순간을 맞은 자기 모습과의 관계를 통해 찾아온다. 죽음을 앞둔 그 사람은 시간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당신에게 매 순간 필요한 지혜를 알려준다. 그 사람을 당신의 의식으로 끌고 들어와 매 순간 그의 시선을 느껴라. 그가 주는 경고를 기꺼이 받아들여라. 당신은 자신을 이끌어주는 든든한 지원자를 얻는 셈이다. 정말 잘 산 인생이 뭘까 생각해보면 죽는 순간이 돼서 아, 후회 없었다 하는 인생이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우리의 하루하루는 후회가 남지 않을 그런 모습일까요? 의미 없이 시간을 낭비하는 순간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의미 없이 스마트폰을 서칭하는 게 대표적인 케이스겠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스마트폰을 집어들고 시간을 낭비할 때, 도파민에 절여진 행동을 할 때, 혹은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고 있거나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할 때 생각하셔야 됩니다. 죽는 날에 내가 지금의 이 순간을 돌아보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것인가? 이처럼 죽음을 상상하고 죽음을 앞둔 나 자신으로부터 조언을 듣고 지혜를 얻는다라고 생각하고 떨어지지 않는 의지력을 발휘하는 게 도파민에 절여진 뇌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도파민에 절여진 뇌 회복시키는 세 번째 방법, 바로 게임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마트폰 이미 너무 중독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다 보면 이게 괴로워요. 괴로워. 힘들어. 근데 문제는 여러분, 어떤 행동이 괴로우면 우리가 그걸 꾸준히 반복해서 습관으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란 책에서 뭐라고 말하냐. 우리가 특정 행동을 반복해서 습관으로 만들고 싶다면 그 행동이 만족스러워야 된다. 재미있어야 된다 라고 말해요. 우리가 스마트폰 중독을 포함해서 나쁜 습관들을 끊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즉시성 때문이에요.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쁜 습관은 보상이 즉시적인 반면 결과는 나중에 발생한다. 나쁜 습관은 대개 즉시 좋은 기분을 느끼는데 궁극적으로는 나쁜 기분을 느끼게 된다. 좋은 습관은 이와 반대다. 당장은 즐겁지 않지만 궁극적으로는 좋은 기분을 느낀다. 뭐라고요?
나쁜 습관은 즉시 보상이 찾아옵니다. 즉시 기분이 좋아요. 즉, 빠르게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습관은 보상이 나중에 찾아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족을 지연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인간이 자연스럽게 나쁜 습관에 쉽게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애기들도 너 지금 먹을 거 먹을래 나중에 먹을래 하면은 지금 먹는다는 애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애들이랑 그렇게 별로 다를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족의 시기가 지연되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습관을 반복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 습관을 좀 잘하게 할 수 있냐? 간단합니다. 이 만족이 지연되지 않게 하면 돼요. 만족이 빨리 오게 하면 됩니다. 즉, 좋은 습관을 할 때 즉시적으로 얻을 수 있는 만족, 보상을 덧붙여주면요. 좋은 행동의 단점이 뭐였습니까? 보상이 나중에 온다는 거잖아요. 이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방법이 뭐냐? 게임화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게임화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스크린 타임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사용시간 측정하는 거. 이거 가지고 친구들이랑 내기를 하는 거예요. 하루에 스마트 스크린 타임 적게 쓰는 사람이 이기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돈 모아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아니면은 뭐 챌린지 같은 거 참여해가지고 서로 인증하면서 잘하면은 뭐 스스로에게 선물을 해주든 서로 선물을 해주든지 하고, 이렇게 보상을 덧붙이는 겁니다. 게임화를 하고 재밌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단순하게 내가 잘하고 있다는 거를 시각적으로 체크만 하는 것도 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스마트폰 스크린 타임이 2시간 이내다라고 하면은 다이어리에 습관 추적표를 써서 체크하는 거예요. 요새 자기개발적으로 좋은 다이어리들은 이런 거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체크를 해보던가, 아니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선 이런 것도 제시합니다. 한쪽에다가 구슬을 갖다 놔. 구슬 바구니를 갖다 놓고 왼쪽에 빈 바구니를 놔둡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오늘 목표를 달성했다, 스마트폰 안 보고 1시간 집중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만들고자 하는 바람직한 행동을 하면은 구슬을 여기서 옮겨. 그럼 뭡니까? 마치 퀘스트하면 경험치가 쌓이듯이 눈으로 뭐가 체크되고 뭐가 쌓이는 거를 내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야, 그것만 한다고 뭐가 되냐, 만족스럽냐, 기분 좋아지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네, 됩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이렇게 말해요. 과정을 하나씩 해내는 것은 만족스러운 경험이다. 클립이나 머리핀, 구슬을 옮기는 것 같은 시각적 측정 수단은 우리가 과정 하나를 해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징표가 된다. 이런 것들은 우리의 행동을 강화하고 어떤 활동에 대한 즉시적 만족감을 높인다. 핵심은 좋은 습관에 즉시적인 만족을 덧붙여야 된다는 겁니다. 퀘스트를 깨면 보상을 받듯이 내가 좋은 습관을 했을 때 바로 보상이 오도록 게임처럼 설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보상이 시각적으로 구슬을 옮기듯이 시각적으로 측정이 될 수 있으면 더 좋다는 거죠. 왜?
눈에 보이니까 기분이가 좋거든요. 나쁜 습관과 좋은 습관의 차이가 무엇이다? 즉시성이라고 했습니다. 나쁜 습관은 보상이 즉시 따라오기 때문에 만족이 빨리 와서 우리가 그거를 선택한다. 그러나 보통 장기적으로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좋은 습관에, 그 좋은 습관의 단점이 뭐야? 보상이 늦은 것뿐이니까 그 보상 시기를 앞당기는 일종의 게임을 하자. 그러면 우리는 보다 수월하게 도파민에 절여진 뇌를 개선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도파민에 절여진 뇌를 회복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왜 도파민에 절여진 뇌를 회복시키는 게 스마트폰 중독을 벗어나는 게 어렵다? 본능이다. 정보 수집을 하고자 하는 본능. 그를 어떻게 해결해야 한다? 첫 번째, 흑백. 우리가 정보를 소비하는 스마트폰, 컴퓨터 화면을 흑백으로 해서 정보의 매력도를 낮춰라. 두 번째, 죽음을 상상해라. 되게 멋있게 책을 인용해서 말했지만 까놓고 말해서 죽을 때 돼서 아, 그때 스마트폰 보길 참 잘했어 라고 생각할 거냐? 그러지 않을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마지막, 게임화. 좋은 습관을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보상이 늦게 찾아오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좋은 습관을 할 때 즉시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장치를 해서 게임처럼 만들어 놓는다면 우리는 조금 더 즐겁게 그 좋은 습관을 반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물론 저도 스마트폰을 너무 오래 잡고 있어서 참 고민하고 짜증날 때가 있습니다. 제가 대부분 일반적인 분들보다는 스마트폰을 덜 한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필요 이상으로 할 때가 참 많아요. 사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써야만 하는 순간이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대부분은 안 써도 되는 거거든요. 안 봐도 돼. 메시지 좀 확인 안 해도 되고 SNS 좀 안 봐도 되는데 그걸 잘 못 벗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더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좋은 행동에 시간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이 스마트폰에 낭비하는 시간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컨텐츠를 통해서 저도 여러분도 그런 중독에서 조금 해방될 수 있기를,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컨텐츠를 준비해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이 영상만 보시고 이제 유튜브 그만 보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행동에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